최근 국내 연구진이 그동안 일본, 독일 등 해외에서 전량 수입에 의존해왔던 연료전지의 핵심 부품인 탄소 복합체 분리판을 국산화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24일 한국에너지기술연구원 연구팀은 확보한 발전용 건물용 연료전지 분리판 제조 원천 기술이 CNT솔루션 기술 이전을 통해 본격적인 양산 체계를 구축했다고 밝혔습니다. 연료전지 상용화를 위해서는 소형화, 고밀도, 경량화 등을 위한 기술 개발이 필요합니다. 특히 분리판은 여러 개의 단위 전지를 연결해 스택의 골격을 구성하는 핵심 소재로 스택 가격의 30%, 무게의 80%를 차지해 비용 절감과 무게로 인한 에너지 밀도 감소 문제를 극복해야 합니다. 이 같은 상황을 인식해 연구진은 탄소 나노튜브를 이용해 고강도 고내구성의 탄소 복합체 분리판을 개발했습니다. 이 기술은 기존 탄소 나노튜브가 첨가되지 않는 흑연 분리판과 비교해 가볍고 높은 전도도와 강도를 가지며 후가공 공정이 필요 없고 제조 공정이 간단해 가격 저감과 양산화에 유리합니다. 연구진이 개발한 탄소 복합체 분리판은 탄소 나노튜브를 첨가한 흑연을 필러로 사용해 다양한 수지와 건식습식 혼합 공정을 거쳐 탄소 나노튜브 복합체 분리판 중간 소재를 생산합니다. 분말 또는 입상의 중간 소재를 열가압 성형 틀에 넣어 압력과 가열을 통해 최종 탄소 나노튜브 복합체 분리판이 만들어집니다. 개발한 기술은 각각의 몰드를 활용해 수요기업에서 요구하는 발전 건물 수송 등 다양한 분리판 제조가 가능합니다. 또한 높은 전기전도도와 고농도 인산 내구성 시험에서도 전혀 부식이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현재 CNT솔루션은 연간 1만 5천 개의 분리판을 만들 수 있는 설비를 갖추고 있고 향후 25만 개의 양산 설비를 구축 중에 있습니다. 연구팀 관계자는 성공적인 기술 이전을 통해 대부분 수입에 의존하고 있는 탄소 분리판의 국산화가 가능케 됐다면서 탄소 중립 실현을 위한 연료전지 보급률 달성에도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성과로 해외 수입 의존도를 낮추고 국내 기술 발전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